이번 영상에서는 1편에 이어 세계 2위 거래소인 FTX 거래소의 native 코인인 FTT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FTT 코인을 알기 전에 FTX 거래소 생태계의 전반적인 이해를 한다면 FTT 코인이 왜 좋은 코인인지 더욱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FTX 거래소는 파생상품, 레버리지 토큰 및 장외 거래를 주력으로 하는 홍콩 소재 가상자산 전문 trading 업체입니다. 모회사인 알라메다 리서치가 2019년 4월 코인 파생상품 거래소로 런칭하였습니다. FTX 거래소는 타 거래소에 비해 출발은 늦었지만 성장 속도는 선두주자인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후오비를 제치고 현재 현물 거래량 세계 2위, 파생상품 거래량은 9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파생상품 거래량은 바이낸스 다음으로 많았지만 최근 후발주자 거래소들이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인해 다소 밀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물 거래량보다 현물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유저들이 거래소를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큰 성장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진의 주인공은 FTX 거래소의 CEO인 샘 뱅크먼 프라이드입니다. 일명 뽀글이라고 불리는 사람인데 2014년 매사추세츠 대학을 졸업하고 2017년에 알라메다 리서치를 설립하였습니다. 이곳에서 trading으로 큰 돈을 번 후 2019년에 FTX 거래소를 설립하는데, 여기서 알라메다 리서치는 crypto 벤처 캐피탈로서 초기 프로젝트 투자, 거래소 유동성 공급, trading을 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FTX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이 알라메다 리서치가 큰 역할을 하게 되는데, FTX로 유동성을 공급함으로써 큰 손들이 FTX 거래소에서 거래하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장외거래, 레버리지 토큰, 다양한 파생상품까지 갖춤으로써 수수료 수익이 크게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파생상품을 취급한다는 것은 각국의 금융당국으로부터 많은 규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라이센스를 취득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샘 뱅크먼 프라이드는 이러한 제한사항을 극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며, 특히 미국 정계에도 막대한 로비 자금으로 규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선거 캠프의 전체 후원금 2위로서 crypto뿐만 아니라 미국 정계에서도 유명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FTT 코인을 소개하기에 앞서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FTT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거래 시총 순위로 보면 22년 9월 기준 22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약 9조에 해당합니다. FTT 코인은 상장 후 불과 2년 만에 최대 7000% 이상 상승을 하였으며 실로 엄청난 상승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약 9개월 동안의 긴 하락장이 이어졌지만 FTT 코인은 주요한 지지선인 22달러를 지켜주고 있으며 crypto 겨울이 끝난다면 큰 상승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FTX의 기본 거래 수수료는 지정가 0.02%, 시장가 0.07%입니다. 만약 한 달 동안의 거래량이 많을수록 기본 수수료에서 위 표와 같이 수수료 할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FTT 코인을 위 표와 같이 가지고 있을 경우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므로 FTX 거래소에서 FTT 코인을 보유할수록 매매 수수료가 크게 하락하므로 거래 단위가 큰 거래일수록 이 코인을 보유하고자 합니다. FTT 코인을 최소 25개 이상 staking을 한다면 매일 이더리움과 ERC20 출금에 대해 무료로 출금이 가능하며 staking 코인의 개수가 많을수록 무료 출금 횟수가 커집니다. 다음으로 launchpad란 마치 주식에서 공모주 청약을 하듯이 FTT 코인을 많이 보유할 경우 새로 상장하는 코인의 airdrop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airdrop을 받은 프로젝트가 상장할 경우 바로 팔아도 되지만 해당 프로젝트가 성공하게 될 경우 매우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토큰 소각인데 정기적으로 실행되는 토큰 소각을 통해 거래소의 수익을 유저와 공유합니다. 토큰의 소각은 총 토큰 발행의 반으로 감소할 때까지 진행되며 거래소 수수료 수익의 3분의 1, 거래소 보험 증가량 DML 10%, 기타 각종 수수료의 5%가 FTX 토큰 매입 및 소각에 사용됩니다. 이에 따라 전체 토큰의 공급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staking, 투표와 같은 기능을 활용할 수 있으며 FTX 거래소에서 사용하는 유저라면 거래소의 성장과 이익을 공유할 수 있으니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FTX 거래소의 생태계와 FTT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FTX 거래소의 CEO인 샘 뱅크먼 프라이드는 미국 정계의 블록체인 사업에 관련된 제도 정비에 로비를 많이 하고 있는 만큼 본인의 생태계를 확장시키고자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혹독한 crypto 겨울이 지나고 그들이 얼마나 성장할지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